자, 제조간접비예요. 제조간접비라는 건 말 그대로 간접비야. 그러니까 공통적으로 소비된 비용이죠. 공통적으로 소비된 비용이 제조간접비잖아요.
네.
그래서 이 안에는 간접재료비, 간접노무비, 간접제조경비가 있다 그랬어.
간접노무비, 간접 제조경비. 네.
그러면 걔네들을 모아가지고서 결론적으로 어떠한 제품을 만들 때 들어간 거 아니야. 그 제품에다가 제조간접비를 나누어주는 걸 제조간접 배부라고 그래요.
음.
근데 그 배부하는 방법은 인수부공에 의해서 하라 그랬잖아.
아,
인과관계 기준. 제일 첫 번째 인과관계야. 누구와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었냐에 따라서 나눠줘라 이거. 거기에 그 인과관계 기준을 갖다가 기준으로 해서 나눠줘라 이거죠. 그 다음에 수혜 기준. 누가 많은 혜택을 받았냐에 따라서 나눠주고, 또 그런 게 구분이 안 가면 부담 능력 기준. 누가 어느 제품이 돈을 많이 벌어들였냐, 그 벌어들인 순서대로 나눠주라 이거예요.
음.
그 안분해서 나눠주는 거죠. 그걸 어떻게 공정하고 공평성 있게 해주라. 그래서 인수부공의 순서로 제조간접비를 배부해 주는 거예요. 근데 이 제조간접 배부하는 방법에는 가액법이 있고 시간법이 있다 그랬죠.
네.
가액법과 시간법이 있는 거야.
네.
그럼 가액법은 뭐냐? 직접 재료비를 기준으로 해라. 그래서 직접 재료비법이에요.
직접 재료비법.
직접 재료비법. 아니다. 직접 노무비를 기준으로 하자. 그래서 직접 노무비법으로 하는 거죠.
제조경비는?
아니다. 얘네들 더한 게 직접 원가야. 그래서 직접 원가법으로 하자. 그래서 직접 원가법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 직접 제조가.
알겠죠? 시간법은 어떤 게냐면 직접 노동시간을 갖다가 기준으로 하고, 또 기계가 작업한 시간, 기계 작업 시간이죠. 그렇죠?
네.
기계 작업 시간을 갖다가 기준으로 하는 시간법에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 그죠? 직접 노동시간과 기계 작업 시간으로 기준을 해서. 그럼 어떻게 계산하는 거냐면 잘 봐요. 이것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봐요. 뭐를 갖다 나눠주기로 했어?
재료비.
제조간접비를.
아, 제조간접비.
제조간접비를 갖다가 나눠줄 거야. 알았죠?
네.
제조간접비를 나눠주는데 뭐로 나눌 거냐? 기준으로 나눠줄 거야. 그 기준에 뭐가 있어?
인,
직접 재료비를 기준으로 할 거냐?
아,
직접 노무비를 기준으로 할 거냐? 직접 원가를 기준으로 할 거냐? 직접 노동시간을 기준으로 할 거냐? 기계 작업 시간을 기준으로 할 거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거지. 그래서 요걸 갖다가 우리가 가액법, 요거를 시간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알겠죠? 그럼 이렇게 해주면 요게 이렇게 나눠주면 뭐가 나와? 배부율이 나와.
배율.
배부율이 나오고 거기다 곱하기 다시 기준을 곱해주면 배부액이 나타나는 거야.
근데 이 기준이 뭐냐면 얘는 실제의 기준이야. 실제 기준이야. 실제 기준. 그러니까 실제 기준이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 A 제품의 직접 재료비, A 제품의 직접 노무비, A 제품의 직접 원가. 만약 제품을 우리가 나눠준다는 건 뭐예요? 제조간접비는 여러 제품을 만들 때 공통적으로 들어간 거잖아. 내가 세 개를 만들었어. 그러니까 A, B, C 제품이 있어. 그러면 A 제품에 얼마, B 제품에 얼마, C 제품에 얼마. 여기에 기준은 뭐야? A, B, C 다 더한 거. 여기는 각각의 실제 기준. A 제품 거, B 제품 거, C 제품 거. 그러면 A 제품의 배부액, B 제품의 배부액, C 제품의 배부액이 나타난다는 거죠.
아,
이해 갔나요?
네.
아주 간단한 문제예요. 이걸 어려워들 하는 거야. 여러분들 요것만 알고 있으면 돼, 요것만.
아,
아, 그럼 이제 우리가 나중에 제조간접비는 또 이런 게 있어요. 어떤 개냐면 우리가 자 봐요. 제조간접비 계정을 한번 봐봐. 제조간접비가 있는데 이 제조간접비라는 건 어떤 거예요? 물건을 다 만들 때 공통적으로 소비된 걸 다 더해줘야 하잖아.
네.
그러니까 거기에 어떤 게 있어? 재료비에서도 오고 노무비도 오고 제조 경비에서도 오잖아.
제조, 네.
그렇죠?
네.
이게 다 더한 게 실제 소비액인 거야, 이게. 그렇죠?
제공,
실제 소비해가지고 우리가 어디로 넘겼어? 재공품으로 넘겨줬단 말이야. 즉 재공품으로 넘긴다는 얘기는 뭐야? 원가 계산을 하러 간 거야. 그렇죠?
네.
근데 이걸 알려면 어떻게 돼요? 물건 다 만들어 봐야지 알지.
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원가 계산이 늦어지겠지.
맞아지겠죠.
그렇죠? 원가가 늦어져. 근데 원가를 미리 알아야지만 우리가 어떤 경영계획을 세우고 판매 전략도 세우고 여러 가지 면에서 이게 빨리 계산이 돼야 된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과거에 실적들이 있어. 아, 이 정도 만들면 얼마가 들어갈 거야 라고 예정을 할 수 있죠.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실질적으로는 예정 배부를 하는 거야, 이렇게.
네.
예정 배부를 한다고. 어디로? 이게 여기가 제조 원가 계산할 때 보내주는 거야, 재공품으로. 그렇죠? 예정 배부했어. 그런데 예정 배부를 이만큼을 했는데 실제로 나중에 보니까 실제 소비액은 이만큼밖에 안 되는 거야. 그럼 더 많이 배부했죠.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이런 거를 과대 배부라고 그래요. 알았어요? 작게 배부하면 과소 배부가 되겠지. 만약 이만큼이다 그러면 요만큼이 과소 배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정 배부액이 많게 배부했으면 과대 배부, 적게 배부했으면 과소 배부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제조간접비 예정 배부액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하면은 이렇게 된 거야. 이 제조간접비를 예정 제조간접비 예상하는 거지. 그리고 이 기준도 예정으로 하는 거야. 그러면 예정을 예정으로 나눠주면 예정 배부율이 나오고, 이걸 실제 제조간접비를 실제 기준으로 나눠주면 실제 배부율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예정에 곱하기 실제를 해주면 예정 배부액이 나타나고, 실제 곱하기 실제라면 실제 배부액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것만 알면 여러분들이 제조간접 배부는 다 끝나는 거야. 시험 문제는 여기서 나와. 지금 우리가 여기 요 방법은 기초의 배부 방법. 실제로 시험 문제는 여기서 주어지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과대 배부됐냐? 과소 배부됐냐? 이걸 따지는 문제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지금 제조간접비 배부를 조금 아까 하는 요령은 설명을 드렸어요. 그렇죠?
네.
가액법과 시간법이 있고 기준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직접 재료비법이다, 직접 노무비법이다, 직접 원가법이다. 그 다음에 작업시간법, 직접 노동시간법이냐 또는 기계작업시간법이냐 이렇게 나눠준다 그랬어요. 자, 그러니까 배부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제조간접비를 무엇으로 나눠줄 것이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이걸 알아둬야 돼요. 제조간접비를 배부할 거야. 그러니까 이거 여기 공식을 너무 외우려고 생각하지 말아요. 이거 그냥 생각을 해보라고. 자, 제조간접 배부를 해. 그럼 뭘 나눠줘야 돼? 제조간접비를. 무엇으로? 그게 기준이잖아. 그거 알면 끝난 거지 뭐. 이게 무슨 뭐 어려운 게 아니잖아. 제조간접비를 나눠줘. 뭐로 나눠줘? 기준으로 나눠줘. 그럼 뭐가 나와? 배부율이 나와. 그렇죠? 거기다가 갖다 곱하기 기준을 해주는 거야. 근데 이 기준은 항상 무슨 기준이랐어?
실제 기준.
실제 어디에 대해서 할 거냐? 만약에 A 제품, B 제품 두 개를 생산한다 그러면 A 거 할 거냐, B 거 할 거냐. 그렇죠? 그래서 나온 게 뭐가 나타난다? 배부액이 나타난다 이거예요. 배부액이. A를 갖다 곱하면 A, B를 곱하면 B가 나오는 거죠.
A 배부 B 배부.
배부액이. 그런데 우리는 제조간접비 배부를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예정 배부한다 그랬죠? 왜? 제품 생산을 빨리 원가 계산해서 제품이 완성품이 나오기 전에 미리 광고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판매 가격도 결정해야 되고 그러니까 예정 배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정으로, 이거 예정은 어떻게 예정을 해? 과거의 실적을 가지고 미리 예상하는 거지.
알겠죠? 누가 예상해 이거를? 내가 원가 담당자가. 뭐 어려운 거 없어요. 원가 담당자 내가 예상하고 내 기준에 맞춰서 하는 거야. 근데 그걸 갖다가 어떻게 합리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지. 과거에 어떻게 했을 때 얼마가 나왔고 몇 개 생산했을 때 얼마가 나왔고 이런 거를 갖다가 경험이 많은 사람이 할 수 있겠죠. 그걸. 그렇죠? 그래서 예정 기준을 예정으로 나눠주는 거야. 제조간접비를 예정 기준으로 나눠줘. 그럼 예정 배부율이 나와. 예정 배부율을 실제로 곱하면 실제 기준하고 곱하면 예정 배부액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실제 제조간접비를 실제 기준으로 나눠주면 실제 배부율이 나오고 실제를 실제 기준에다 곱하면 실제 배부액이 나타난다. 그래서 예정 배부액과 실제 배부액이 나타나는데 제조간접비는 실제 배부액을 이렇게 나타나죠. 재료비 노무 경비에서 왔어. 근데 그걸 할 때 예정 배부한다 그랬죠. 예정 배부 원가 계산에다가 배부시킨다 이거지. 근데 예정 배부가 커. 그럼 요 차익, 요 금액을, 요 차익을 갖다 뭐라면 제조 간접비 배부 차이라고 해요. 제조 간접비가 배부했는데 차이가 났다. 원래 딱 맞으면 좋은데 사람이 하는 일인데 어떻게 딱 맞아. 그렇죠? 그래서 배부 차이가 났다. 근데 그 제조 간접비 배부 차이가 예정이 많다. 그래서 과대 배부라고 그래요. 작아지면 과소 배부가 되는 거야. 그럼 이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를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그거는 조금 이따 설명드리도록 하고, 우리가 제조간접비 배부하는 거에 가장 기본적인 가액법으로 한번 직접 재료비법, 직접 노무비법, 직접 원가법으로 한번 해보자. 자, 직접 재료비법이에요. 직접 재료비법이면 직접 재료비를 갖다가 기준으로 하는 거, 그렇죠? 그런데 제조간접비가 총액이 얼마 있다 그래서 제조간접비가 70만 원 있어. 근데 직접 재료비를 합치는 거 기준 전체야, 전체 기준.
네. 500.
더하기 더하기 하니까 얼마야? 갑 제품, 을 제품을 합치니까 500이야.
500.
그래서 500만 원을 이렇게 나눠준 거지.
네.
그럼 얼마 나와? 나누면 0.14 나오나?
0, 0.14.
0.14요?
아니요.
14% 0.14 아닌가?
14. 아, 14?
0.14.
아, 맞죠? 0.14. 0.14 나오는 거야. 그럼 거기다 곱하기 갑의 얼마, 을의 얼마, 실제 기준. 갑이 직접 재료비가 얼마 있어?
200.
200만 원. 을이 얼마 있어? 300만 원 있어. 그렇죠?
네.
곱하기가 얼마 나오는 거야? 280만 원 나왔죠. 아, 예, 280만 원 했는데. 이렇게 돈에 환장하면 안 되죠. 28만 원 나왔어. 그렇죠?
8만.
얘는 얼마 나와? 얘는 42만 원 나왔죠.
그러니까 더하니까 얼마? 70만 원.
10만 원.
그러니까 70만 원 이렇게 나눠줬다는 얘기야.
어.
알겠죠?
음.
70만 원 이걸 가지고 나눠줄 거야.
음.
자, 그 다음 뭐가 있어? 직접 노무비법이야.
직접 노무비,
그러면 뭐를 갖다가 제조간접비 70만 원을 뭐로 나눠줘야 돼?
제조간접비,
직접 노무비.
노무비 한 개,
그렇죠? 직접 노무비 더한 거 얼마 있어? 500.
500,
나눠주니까 엄마 얘도 0.14.
똑같아요. 0.14.
그렇죠?
하지만 갑은 400,
근데 갑에 을에 갑에 얼마?
400,
400. 을의 노무비가 얼마야? 100만 원.
100만 원, 56만 원, 100만 원,
그러니까 얘는 얼마 돼? 얘는 56만 원. 그렇죠? 얘는 얼마 돼? 14만 원.
14만 원,
더하니까 70만 원 가지고 나눠준 거죠, 이렇게.
70만 원.
그 다음 이제 무슨 법을 한다 그래서 직접 원가법이야.
직접 원가. 저거 두 개 들어가.
직접 원가법은 어떻게 하는 거야? 직접 원가법은. 자, 제조간접비 70만 원을 뭐로 나눠줘야 돼?
70만 원에
직접 원가.
직접 원가 500, 500, 500, 1000,
이거 더해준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얼마야? 1000만 원. 그러니까 얘는 얼마 나와? 0.07 나오죠. 거기다가 갑의 을의 직접 원가.
0.07,
직접 원가 더해줘야 되잖아. 600.
600,
을의 직접 원가 400.
40, 아니 46만 원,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얼마야?
2만 원,
42만 원. 얘는 얼마 나와? 28만 원.
네.
그래서 더하니까 70만 원을 갖다 이렇게 나눠줬다 이거죠. 이게 직접 재료비법, 직접 노무비법, 직접 원가법이에요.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다시 여기 와서 예정하면 예정이 나오고 실제, 실제하면 실제가 나와. 거기에 얘는 항상 기준이 실제라고 했어. 그러니까 예정은 이거 이론 시험에도 많이 나와요. 얘가 실제 기준이야. 예정 배부율 곱하기 실제하면 예정 배부액 나오고 실제 배부율 곱하기 실제를 하면은 실제 기준하면 실제가 나오는 거야. 배부액이. 그러면 이 차이가 제조간접 배부 차이가 나온다 그랬죠. 그렇죠? 그럼 이 제조간접 배부 차이가 어떠한 영향을 주느냐? 어떠한 영향을 주느냐? 응? 자, 얘가 과연 어디에 영향을 줬을까? 그거는 우리가 어디를 보면 알 수 있냐면 우리가 당기 완성품 제조 원가를 계산을 해서 매출 총이익까지 계산하는 거 그림을 우리가 어저께 가르쳐 드렸어.
네.
그렇죠?
네.
자, 이거 살짝. 자, 봐봐요. 우리가 어떻게 됐었냐면 이렇게 됐어. 재공품 계정이야. 재공품 계정을 갖다가 먼저 재공품 계정이 이렇게 생겼어.
기초,
그렇죠? 얘가 기초 재공품, 여기에 단계 투입 비용이야.
기초, 단계,
그렇죠? 이 안에 뭐가 있어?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간접비, 변동간접비, 고정간접비, 기말, 재공품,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 간접비가 있는데 이 안에 뭐가 있다 그랬지? 변동도 있고 고정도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얘가 기말, 재공품이야. 이게 미완성된 거.
미완성, 완성, 제품 제조 원가, 제품 제조 원가,
완성됐어? 그러면 우리가 완성된 걸 뭐라 불러? 우리가 제품. 그래서 제품 제조 원가라고 부르는 거야.
당기 완성품 제조원가 또는 당기 제품 제조원가라고 그러죠.
네.
그러면 얘가 왜 만들었어? 팔려고 만들었어. 그렇죠? 그래서 팔려고 우리가 이렇게 만든 거야. 이렇게. 어떻게?
제품.
자, 기초 제품이 있어. 그렇죠? 이게 제품 계정이야. 우리 기본, 제조니까.
네, 제품.
그러면 얘가 뭐야?
기말 제품.
얘가 기말 제품이야. 그렇죠?
네.
기말 제품이야. 그럼 얘는 뭐 한 거야?
매출원가.
매출한 거지. 그러니까 매출 원가야 얘가. 그렇죠?
네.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뭐하고 비교한 거야? 매출액하고 비교해가지고서 뭐가 나타났어?
매출. 매출 총익.
매출 총이익이 나타난 거죠.
총익. 네.
여기다가 뭘 빼준 거야?
판관비.
판관비 빼줘. 그럼 뭐가 나타나는 거야?
영업.
영업이익이 나타나는 거야. 여기다가 영업의 수익, 영업의 비용 더하기 빼기 하면 법인세 차감전 순이익이 나오고 법인세 빼면 당기수익 나오고 이게 손익계산서죠.
네.
그렇죠?
네.
근데 봐봐요. 얘가 지금 제조간접비야. 그렇죠?
네.
제조간접비 예정 배부했다면 얘가 많아진 거야. 그렇지? 제조간접비가. 그럼 어디가 많아졌어? 이게 많아진 거지.
그거요. 네.
그렇죠?
네.
얘가 많아지니까 이거 많아진 것만큼은 얘도 많아졌고 얘도 많아졌지.
네.
영향 그냥 그림이 여기 들어가 있잖아. 이렇게.
네.
그렇죠? 여기에도 영향 줬고 여기도 영향 줬어. 다시 말해 이게 뭐야? 기말 재공품이야. 그렇죠? 기말 이게 재공품이잖아. 재공품. 재무상태표의 재공품 계정에 많아진 거야. 영향이. 그런데 보니까 얘가 제조원가가 많아지니까 다시 영향을 준 건 매출원가도 많아졌고 기말 제품도 많아진 거지. 이거 제품이잖아요. 이거 제품. 그렇죠? 기말 제품도 많아지고 매출원가도 많아진 거야. 그러니까 제조간접비가 예정 배부했을 때 과대 배부되면 또는 과소 배부되면 그 영향이 어디에 미치냐면 재공품에도 영향을 미쳐주고 제품에도 영향을 미쳐주고 매출원가에도 영향을 미쳐주더라 이거지. 그래요 안 그래요?
네.
그래서 제조간접비를 배부할 때 영향을 미치는 세 군데다 영향을 미치더라. 근데 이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를 처리하는 방법에 세 가지 방법이 있는 거야. 첫 번째, 야, 그 금액 조그만 걸 가지고 뭘 나눠. 그냥 영업의 손익으로 처리하자. 비용으로. 그 많아졌거나 적어졌으면 비용이나 수익으로 처리하자. 영업의 손익으로 처리하자. 그게 영업의 손익법이야. 야, 무슨 소리야. 금액이 작지가 않잖아. 아, 그래? 알았어. 그러면 매출원가에다 다 처리하자. 그래서 매출원가 처리법이야. 매출원가로 처리하면 매출원가 처리법이 있어. 그랬더니 무슨 소리야. 금액이 아주 큰데 영향이 너 그랬다간 주주들이든 누구든 나한테 다 이거 따지고 따지고 되면 너 어떻게 커버할 거야 이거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재공품, 제품, 매출원가에다가 안분하자. 그래서 비례 배분법.
또는 안분법이라고 그래요. 안분법. 나눠주는 거야, 이렇게. 어디다 안분한다는 얘기야? 어디다가? 재공품하고, 어디다가? 제품하고, 어디다가?
매출
매출원가에다가 안분을 해줘. 비례 배분하자. 이렇게 처리하는 방법이 있다. 세 가지 방법이. 그러니까 제조간접 배부 차이는 처리할 때 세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 영업외 손익법, 매출원가 처리법, 비례 배분법이 있다. 비례 배분법 다른 말로 안분법이라고도 한다.
안분법.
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지나시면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거야. 이거야. 다시 한번 본다. 제조간접비를 기준으로 나눠. 근데 뭐가 나와? 배부율.
배부율.
거기다 기준을 곱해.
기준은
근데 뒤에 나와 있는 기준은 실제 항상. 그럼 배부액이 나와. 뭐 어렵지 않죠? 제조간접비를 기준으로 나눠. 배부율 나와. 곱하기 실제 기준이야. 그럼 배부액 나와. 예정을 예정으로 나누면 예정 배부율이 나오고, 실제를 실제로 나누면 실제 배부율이 나와. 예정 곱하기 실제하면 예정 배부액이 나오고, 실제 곱하기 실제하면 실제 배부액이 나온다. 요 공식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가지고 있으면 끝나는 거야.